안녕하세요. 오늘 60갑자 중에 58번째 신유일주 공부해 볼게요. 신, 음간이죠. 유금. 음간과 음간이 만났어요. 지장간에는 경과 신, 겁재와 비견에 10일, 20일을 사령했고요. 자축공망이고 인오가 그 천일귀인이죠. 보석, 주옥, 가공한 금. 그러니까 경금을 다듬어서 이미 보석으로 태어난 가공한 금이고요. 정밀한 반도체, 액세서리, 옅은 구름, 씨앗. 씨앗으로 이제 해자축을 거쳐서 봄을 기다리는 씨앗이요. 섬세하고 깔끔하고 계산 능력이 뛰어나고요. 꿩을 나타내고 천인성을 나타내고요. 서쪽 태방, 늦가을에 차가운 설이고 백색. 그래서 백색이라 미남 미녀가 많다고 그러죠. 현침, 뾰족한 닭도 나타내고요. 칼, 바늘, 가위 이런 것들 때문에 이 천인성 때문에 미용사던 의료, 경찰, 군인 뭐 이런 거를 많이 하는 직업으로 써요. 화려한 직업도 있을 수는 있지만 신금 자체, 신유일주 자체가 그닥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아요. 뭔가 섬세하고 깔끔한 그런 맛? 그러니까 가을 국화, 추국, 그런 가을 국화 같은 그런 모습이요. 그냥 이게 만약에 금수쌍청이라 수가 많다면 정말 고고하고 깔끔하겠죠. 지금 요 정재 같은 경우에는 태를 깔았고요. 을은 절, 을이 이 편재가 술월에는 완전히 들어가잖아요. 입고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6월까지는 국화라든가 가을에 피는 코스모스든 꽃은 많겠죠. 그러니까 요 재성은 좀 약하다. 그러면 이 사람은 물려받은 거라기보다는 자수성가해야 되는 그런 모습이요. 아버지와 인연이 좀 약할 수 있고 시대도 그렇게 잘 살 수는 기가 좀 어렵겠다.
정관, 편관, 관성이죠. 화기가 정유, 생지네요. 이러면 이 사람은 정관의 남자는 정관의 남자를 간절히 태양 같은 정말 과묵하고 직장 제대로 다니고 이런 남자를 원하겠지만 정관의 남자는 여기서 사지니까 인연이 약한 거죠. 들어올 수가 없죠. 그다음에 생지에 이 편관의 남자가 오히려 생지니까 이 남자가 들어오기가 쉽죠. 편관의 남자가. 그러니까 약간 편관의 남자는 좀 터프하겠죠. 정유라 착하긴 하겠죠. 그렇지만 신금은 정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신금에다가 정화가 이렇게 있는 거는 화소주옥이라고, 이게 주옥인데 불타게 만드는 그런 불에 끌린 보석이 돼요. 그래서 정화를 좋아하지 않아요. 인성은 사와 기, 기가 더 안 좋죠. 기는 갑도 가리고 태양도 가리고 여러 가지 현상을 일으키고, 또 이 도세주옥이라고 이 신금은 임수를 굉장히 임수로 맑게 씻어주는, 보석을 씻어줘야 되는 그런 임수를 좋아하는데 이 기토는 기토타김을 만들죠. 이 물을 흐리게 만드니까 기토는 이 신금한테 편인이죠. 좋지 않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천간과 지지가 우리가 갑인하고요. 갑인일주, 을묘일주, 어제 한 경신일주, 신유일주, 이 일주들은 순이래요. 자기의 지지에 그대로 있어요. 여기서만 약간 임이 들어있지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간여지동이 대표적인 거죠. 물론 간여지동이 많지만. 그리고 이 신유일주도 임자, 병오, 양인으로 고집이 엄청 센 일주에 들어가잖아요. 좋은 걸로는 주관이 강한 거고, 주관 있는 거고, 나쁜 걸로는 고집, 쉽게 변하지 못하는 그런 성격.
형제는 제왕과 욕이고 이 사람이 지지의 지장간에 겁재가 아주 경금으로 있어요. 그러니 승부욕도 강하고 겁재에 질투심도 강하고, 그렇지만 을이 들어오면은 을을 물론 돈도 끌어당기는 것도 있겠지만 쟁탈, 쟁겁, 분탈, 이 돈에 대한 문제를 일으키죠. 그렇지만 승부욕, 질투, 지기 싫어하는 거, 투쟁심 이런 게 경금은 굉장히 경금이 있어서 강하죠. 겉보기에는 여리여리한 코스모스 같지만 그 내면에는 또 특히 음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음간들이 특히 신금, 호불호가 분명해서 안 보면 안 보는 거예요. 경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욱해버려 가지고는, 하지만 이런 신유는 뒤끝이죠. 오래 가죠. 어쩌면은 이제 사주 구성이 안 좋으면은 정말 잔인한 보면은 얼굴 하얗고 여자스럽게 예쁘게 생긴 사람들이 의외로 집착과 잔인함, 그러니까 자기 사주에 원진도 있고 원진이라든가 귀문이 있어가면서 아니면 운에서 왔을 때 이런 신유일주는 사람한테 집착하지 않도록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는 거, 자기 성격을 알고. 여자 같은 경우에도 예뻐가지고 코스모스 같아서 다가갔는데 와, 이거는 그냥 고집세고 여기에다가 경금이라는 거는 꽉 잡고 안 놔주려는 거잖아요. 이렇게 꼼짝 못하게 하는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우리 사람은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헤어지는 것도 어떻게 헤어지느냐가 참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신유일주인데 특히 여자가 음인데 음기운이 가득 겨울에 태어나고 이렇게 신유가 해와 자와 축이 있다면 요는 그래도 목이 있으니까 돈이 생하지만 이런 건 자유파를 일으키면서 굉장히 차고 냉정해지면서 얘는 이제 유금이 더 강해지는 거죠. 유축으로 하면. 그러면 자기의 주장과 고집이 더 세지는 거고, 자유파도 정신적인 문제를 일으키고 오히려 해월까지는 괜찮겠죠.
그다음에 이 식상, 도세주옥을 만들 수 있고 여자라면 자식, 남자라면 처갓집이고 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것들, 연구, 뭐 사업하는 사람은 종업원, 기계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 목욕과 병지예요. 그러면 여자라면 자식이 예쁜 자식이겠죠. 하지만 병지라 좀 일찍 유학을 가거나 떠나보내야 되는 굉장히 모성애도 강한 사람인데 인성이 생지니까 사생. 사라는 거는 정신세계를 쓰는 거예요. 생각을 많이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사람이 생각까지 많이 하면 생각이 병이 될 수도 있어요. 굉장히 어른스러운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면 신금한테 가장 안 좋은 거는 토다매금이죠. 토가 많아서. 이럴 때는 보석이 땅에 묻힌 것처럼 답답하죠. 이럴 때는 운에서 내년 같은 경우에 목이 와서 소토를 해준다거나 아니면 수왕했을 때, 이럴 때는 그래도 이 무토가 도움이 되겠죠. 특히 겨울 같을 때 그 수를 막아주니까요. 그래서 신에서 갑이 있다는 거는 이런 거는 얘가 매금을 막아주니까 좋기는 하지만 만약에 갑이 세다 이러면은 이건 또 재다신약 돼버리죠. 그러면 돈 때문에 아니면 시댁 식구 때문에 고통받을 수 있는 구조. 요런 것들은 화려하겠죠. 하지만 이 구조는 음과 음의 구조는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보석이 도화를 만나서 오히려 사치와 향락으로 가고 이 을의 곡식 생명을 잘라내니까 얘는 잘라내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생채기만 내겠죠. 그러면 편두통도 있겠죠. 이런 것도 편두통도 있을 수 있고, 왜 그러냐면 신경계고 생명인데 이런 것도 좋은 구조가 아니고요. 이런 것들은 좀 우리가 신에서 임도세족으로 임도 뜨고 병으로 비춰주고 아주 좋죠. 이런 것도 빛내주기는 하지만 병화 입장에서는 태양 노릇을 못하겠죠.
신의 정은 이거는 화소주옥이라 끓음이 생기니까 나쁜 남자로 인해서 힘들고 직장 때문에 힘든 구조. 신의 무는 매금될 염려가 있고요. 기는 기토타김을 만들어서 이 도세주옥 만들 물을 흐리게 하는 거고요. 그리고 신의 무, 기, 신경 이런 것도 성격 안 좋죠. 신신 이런 것들도 서로 경쟁, 투쟁 절대 안 지려고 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잔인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돼요. 신의 임 도세주옥이죠. 신의 계 같은 경우에는 음과 음이 만났기 때문에 이런 병을 가리잖아요. 직장의 문제 이런 것들도 좀 좋지가 않죠. 가을에 비가 주룩주룩 온다는 거는 철약 맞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 신금은 깔끔하고 예쁘기 때문에 아주 로비라든가 호텔 로비, 비행기 스튜어디스, 서비스업, 백화점 화장품 매대, 보성 귀중품 매대 이런 데서 조명빨 받으면서 반짝반짝 빛날 때 굉장히 자기 기운을 강하게 쓸 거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 직업으로는 스포츠, 일단 건강하니까요. 건록이니까 나라 록을 먹으라고 했으니까 스포츠, 군인, 의학, 교육, 자존심이 세니까 남의 밑에 안 들어가고 단독으로 일할 수 있는 자기 능력으로 그런 직장을 오래 다닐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래도 신유일주가 내면은 굉장히 깔끔하고 순수해요. 하지만 이런 남자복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일찍 가는 것보다는 늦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현친과 차가운 소리에 인간관계들이 자꾸 안 좋아지기 때문에 잔소리라든가 독설, 뒤끝 이런 거를 막 젊을 때 잘 나갈 때 하다 보면 나이 들어서 쓸쓸해진다는 거. 젊었을 때 가족관계를, 가족 관리, 가족한테 굉장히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사업성보다는 직장명이 더 좋다고 봐져요. 그 다음에 여기에 53번에 풍산점이, 풍산점. 점이라는 거는 풍산점, 풍산점이라는 거는 점진적, 점차적인, 점점, 점점, step by step이죠. 그런 쾌인데 여기에서는 보면은 여기서 그냥 간단히 알아둘 거는 요거를 결혼식의 예로 봤어요. 우리가 결혼식 할 때 절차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절차대로 올라가는 거, 아니면은 기러기들이 이렇게 새끼 기러기예요. 새끼 기러기, 기러기가 처음에는 물가에 있다가 그 다음에 6, 9위에서 이제 물가에서 있다가 바위 위로 반석 위에 넓은 넓은 바위 위로 올라와서 음식을 먹는다는 거는 마치 혼인 후에 잔치 벌이는 모습. 그 다음에 홍점 우륙, 여기는 이제 육지로 올라왔어요. 여기에서 육지로 올라와 가지고 이제 뭐 여기서 남자는 가면 돌아오지 않고 부인은 입태하더라도 기르지 못하여 흉하니 적을 막을 길이 막을미 이롭다. 이렇게 해서 어쨌든 그 다음에 반석 위에 단 다음에 육지 위로 올라온 다음에 다시 장가지 위에, 여기 나무목이 있잖아요. 나무목 위로 올라왔어요. 그리고 나서 낮은 구름으로 가서 마지막 상구에서는 하늘 위로 기러기가 일사 뭐 멋있게 쫙 날아가니까 그 깃털을 뽑아서 어떤 의뢰에도 쓸 만큼, 그러니까 요 새끼 새가 있다 해도 서로의 단결하고 단합해가지고 나중에 도태되는 일 없이 한꺼번에 하늘을 멋있게 날아가는 모습. 그래서 여기에서 중산간, 52의 중산간에서 간이라는 건 멈춤이잖아요. 사물은 끝내 멈출 수 없어서 이제 점점 점점 자라나는. 그러니까 우리가 목은 우레라고도 보지만, 우레나 우레라고도 보지만, 그리고 이 풍도 바람으로도 손꾀요. 바람으로도 보지만 이 둘은 나무로도 봐요. 우리가 동방목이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그래서 뭐 수풍정에서는 두레박으로도 보고, 그래서 그 상황에 따라서 나무로도 보고 우레로도 보고 바람으로도 보고 나무로 본다는 거. 그래서 여기서 나타난 익회가 나오면은요, step by step으로 순서에 따라서 차곡차곡 올라가야 된다는 거.
그렇지만 그러니까 중상간에서 어려웠던, 멈춰있던, 답답했던 데서 풀려나가는 게 풍산점이에요. 그래서 이 운에서는 우물쭈물하고 망설이면은 좋은 기회가 없어지니까 이제 질서정연하게 예를 갖춰서 step by step으로 올라가면은 되는, 운이 풀리는 그런 쾌예요. 그래서 마지막 정리하면 신유일주 같은 경우에는 그 순수하고 깔끔한 자기의 성정, 일을 완벽하게 하고 계산 능력도 뛰어나요. 어디 가든 돋보이죠. 그렇지만 이게 운이 불이 너무 세지고 그러면은 예민하고 자기 자신을 막 괴롭혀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수를 생성하는 거는 어떤 걸까요? 마치 돛 닦는 마음 아니면은 쉬는 거, 휴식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러면서 자기의 그 성정이 너무 예민하고 인간관계를 탁탁 끊어버리는 거, 이런 거와 좀 늦게 결혼하는 거, 일찍 결혼해봤자 시댁 식구 막 재다신약일 경우에는 시댁 식구 때문에 힘들고 돈 때문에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은 늦게 가고, 그래서 신유일주는 굉장히 끈질긴 생명력으로 헤쳐나가는 그런 스타일이지만 그래도 고생은 덜 해야겠죠. 그러려면은 좀 늦게 가는 게 좋겠다. 보석이라 어쨌든 돋보이는 게 좋은 일주거든요. 신유 자체는 그렇게 돋보이려고 하지는 않아요. 약간 좀 둔탁하다고 할까? 그렇기는 하지만 그래도 일단은 보석이잖아요. 그러면 이걸로 신유일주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